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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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. 어제 내가 모기를 두 마리를 잡았단 말이야? 그런데 오늘 집을 들어와 보니 모기가 한 마리 더 있어. 내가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내 뱃살에 안착을 하더라고. 그래서 잡으려고 했는데 잠깐 생각을 했어. 내 뱃살을 <laughs> 내가 때리게 되면 너무 아프잖아. 그래서 일단 <laughs> 날아가게 뒀어. 그리고 나서 씻으러 갔다 와서 그 모기를 찾기 시작했지. 그 모기를 찾기 시작하자마자 모기가 보이질 않았어. 하지만 말이야, 방금 씻고 내 침대에 누워서 침대 머리에 선반을 보았지. 그랬더니 모기가 거기 앉아있더라고. 근데 손바닥으로 치기가 너무 애매한 자리였어. 그래서 아, 이거는 손바닥으로 때리면 무조건 못 잡는다라는 생각에 일단 한 번 더 기회를 줬어, 모기에게. 내가 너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다 하고 모기가 날아가서 다른 데 앉았는데 안, 앉은 곳이 이번에도 손바닥으로 때릴 수는 없는 위치였어. 그래서 나는 어떻게 했는지 알아? 그래서 딱콩으로 모기를 죽이기로 결심을 했어. 딱콩으로는 죽일 수 있을 것 같았지. 그래서 모기에게 마지막 워닝을 했어. 너 동료 데려오면 죽는다 라고 말했지만 어차피 죽었어, 걔는. 내가 딱콩으로 정확하게 탁 죽였는데 이 친구에게 서 피가 나왔어. 그 피는 바로 나의 피지. 아, 어제 다섯 방울 물렸거든. 분명히 어제 첫 번째 모기한테는 피가 없었고 두 마리, 나머지 두 마리에게선 피가 나왔어. 허허. 그리고 아직 한 마리 모기가 더 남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. 오늘 밤에 자다가 간지러우면 바로 불 켜고 일어나서 잡을 거야. 나는 마지막 경고했다.
<laughs> 모기와의 전쟁. 아무래도 모기가 이긴 것 같지만 그래도 나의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. 모기, 이 집에 있는 모기 잘 들어라. 너가 순순히 나오면 죽일 것이고 순순히 나오지 않아도 찾아서 죽일 것이고 뭐가 됐든 넌 죽었다. 이 집에 들어온 것 자체가 너의 잘못이야. 이 집에 들어온 모기는 절대 살아서 나갈 수 없어. 넌 잘못된 집을 선택했어. 왜냐하면 우리 집은 그 뭐지? 그 모기 불 이렇게 징 해가지고 하는 기계도 있다. 그렇지. 어찌됐든 넌 이미 포위됐다. 이 집안에서 살아서 나갈 수 없을 것이야. 오늘이 됐든 내일이 됐든 너는 끝이야. 어우, 모기 때문에 정신 나갔어. <laughs> 긁으면서 얘기한대. 아, 오늘 물 많이 마셔야 돼. 그러고 보니까 밤에 라디오 안 하니까 약간 아쉽긴 하네. 아, 고정라디오 광일 고정라디오 구합니다. <laughs> 아, 고정 구합니다. 저 말은 잘 못하지만 잘 웃어줄 수 있고요. 저는 모기를 잘 잡을 수 있습니다.
어? 기다려봐. 모기인 줄 알았던 그것은 모기가 아닌 그저 어, 그 뭐지? 그냥 어, 뭐가 묻은 거였다. 모기는 이 집에 이제 한 마리도 없는 걸까? 나는 다 잡은 것일까? 모기와의 전쟁 2. 10월 13일 대개봉. 아, 이제 그만해야겠다. <laughs> 여러분들 재밌었어요. 모기 알려주려고 전화했어요. 네. 가볼게. 안녕. 아무 날짜나 얘기한 거니까 뭐 생각하지 말고 <laughs> 어, 추측하지 말고. 음. 안녕.